여름 햇살이 가득한 칠월. 올해도 어김없이 하지치성을 모시고 감자 수확을 합니다. 한낮의 열기를 열정으로 바꾸는 도인들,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이른 아침, 대순회관 앞마당으로 도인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화합의 장으로 만들어갈 감자캐기 장소는 구람리 감자밭입니다. 먼저 낫으로 감자 줄기를 거두는 작업을 합니다. 간혹 작업을 하다 보면 개구리나 쥐, 뱀 등을 만나기도 하죠. 어머, 개구리 친구가 마중을 나왔네요. 드디어 트랙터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트랙터의 우렁찬 엔진 소리는 땅속에 잠들어 있던 감자의 잠을 깨웁니다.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감자를 줍느라 일제히 사람들의 손이 분주해집니다. 트랙터가 다시 오기 전에 감자를 주워냅니다. 손이 빠른 사람, 느린 사람, 컨테이너 박스를 나르는 사람, 서로 배려와 조화를 이루며 감자를 실어 나릅니다. 감자를 줍다 보면 주위가 잘 안 보입니다. 그때
자, 들어옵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재빠르게 감자를 주워 물러납니다. 그 넓어 보이던 감자밭도 어느덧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모습을 드러낸 감자의 크기가 참 다양하네요. 알이 굵은 놈, 알이 작은 놈, 알이 적당한 놈. 어머, 너무 놈놈놈만 했네요. 크기와 관계없이 상처 입은 감자는 파지로 분류합니다. 큰 감자를 보고 좋아했다가 썩은 곳이 보였을 때에는 마음이 짠합니다. 더 안 좋은 건 큰 감자라 기대하고 줍고 보니
상처 나버렸네.
한쪽 귀퉁이에 상처가 나서 파지로 들어갑니다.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크네요. 드넓은 감자밭에 많은 감자는 서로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각양각색으로 똑같은 감자는 없습니다. 나름 감자답게 생겼습니다. 어느덧 아침 식사 시간이 되었네요. 밭에서 먹는 밥은 진수성찬에 비할 바가 없습니다. 오늘은 어떤 메뉴가 나왔을까요? 수박도 있고 막걸리도 나왔네요. 역시 막걸리 안주는 제육볶음이죠. 땀 흘린 후에 먹는 음식은 꿀맛이 따로 없네요. 하나의 감자가 모여 한 포기를, 그 포기가 모여 고랑을, 고랑이 모여 감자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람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수많은 사람이 되고 그 사람들이 감자를 캐더니 순식간에 감자밭 하나를 모두 캤습니다. 이것이 화합의 힘이 아닐까요? 다양한 도인들의 화합하는 모습은 참으로 아름답게 보이네요. 세상은 서로의 도움이 필요하고 더불어 가야 함을 새삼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많은 도인들과 함께하길 희망하며 도장에 오는 도인들이 감자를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올 가을 고구마 수확을 하기 전까지 식당에서 감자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